자, 예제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요게 나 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fy 플러스 xy가 나옵니다. 자, 요거는 뭐부터 해야 돼? 자, 이런 식이 나와. 이런 식으로 무조건 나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일단 뭐부터 해라? x와 y에 영을 대입해라. 풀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이게 왜 이렇게 되냐는 부분은 뒤에 가서 좀 설명을 할게. 오케이? 일단 대입을 해보자. 오케이? 대입해봐. 에프 영 더하기 영은요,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더하기 영입니다. 맞죠? 에프 영 더하기 영은 영이고요. 에프 영 더하기 영은 이 에프 영이고요. 영입니다. 집중 안 할래. 자, 맞아 이거? 봐봐. 맞아? 맞아? 그죠? 요거 요렇게 이항하면 영은 이 에프 영 빼기 에프 영이죠? 그래서 에프 영은 뭐야? 영이다. 오케이? 자, 이거 왜 한다? 에프 영은 영이란 걸 구하기 위해서 한다. 저기요. 저기요. 이거까지만 하고 시작으로. 그렇지? 자, 에프 영은 영이다. 어? 이거 구하기 위해서 영, 영 넣는다고. 됐어? 자, 이게 포인트다. 에프 영은 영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무슨 식을 쓰느냐? 무슨 식을 쓰느냐? 여기서 물어본 게 있어요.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해라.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해라. 물어봤어요. 오케이? 그럼 뭘 해? 미분 정의를 써야 될 거 아니야. 미분 나왔으니까. 근데 뭐를 쓰냐? 무조건 요런 식으로 나, 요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으면 이런 식으로 뭐 x 플러스 y에 뭐 하면은 뭐 fx 플러스 뭐 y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가 나오면 무조건 h를 사용한다. 무조건 h를 사용한다. 왜냐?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지? h에 대한 식은. 그죠? 그죠? h에 대한 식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걸 쓸 수가 있다고. 봐봐. 봐봐. 이렇게 x 안에 항이 두 개가 있어야 얘 이 식을 쓸 수가 있죠. 그죠? 얘는 항이 두 개네. 이 식을 쓸 수 있겠다. 우리가 원래 알던 요 식은요, f 안에 식이 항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식을 쓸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그래서 무조건 요렇게 나온 식들은요, 요렇게 두 개의 항으로 나오는 식들은 무조건 h를 사용한다. 오케이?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문제 풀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거, x, y에 영을 먼저 대입한다. 그리고 요 두 번째 미분 정의, 미분 계수식을 사용한다. 오케이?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을 물어봤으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다, 맞지? 그죠? limit h가 영으로 가고 f 마이너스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일 때입니다. 그쵸? 이걸 지금 물어보는 거죠. 요 식에 대입을 해서 이거를 풀 거야. 자, fx 플러스 y가 fx 플러스 fy 플러스 xy였어요. 그죠? 그죠? 그래서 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고요. y에다가 h를 넣을 거예요. 요 식을 바꿔주기 위해서 f 마이너스 일 플러스 fh 플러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h입니다. 네. 맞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y 대신에 h를 넣었어요. x, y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 대신에 요거를 어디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죠. 넣어볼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요거 대신 요거 넣으면 f 마이너스 일, fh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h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쵸? 이렇게 돼서 이놈은 딱 봐도 뭐가 돼? 일이 되죠. H분의 fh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 뒤에 놈은요. 이 앞에 놈이 남았어요. 앞에 놈. 앞에 놈이 나왔어요. 이것을 떠올리면, 이것을 보는 순간 뭐를 떠올려라? f prime 영을 떠올려야 돼. 왜냐? 한번 봅시다. 왠지 한번 봅시다. 자, 얘는요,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 빼기 영 fa 빼기 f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f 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이, 얘는 영이죠. 자, 얘는 영이죠. 얘도 h죠. 얘만 있으면 돼. 아까 얘가 뭐였어? 아까 얘가 뭐였어?
영이었어. 그래서 얘도 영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얘가 이대로 바로 f prime 영이 됩니다. 그런데 얘가 영이라고 했고 얘는 h라고 했고 얘도 h죠. 그러니까 f h분의 에프에이치가 바로 f prime 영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꼭 기억을 하세요. 만약 에프 영이 영이라면 영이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는 f prime 영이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문제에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일이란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란 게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이 빼기 일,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